자, 오늘 1월 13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에베소서 4장 26절부터 32절까지, 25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교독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네. 자, 어저께는 에베소서 4장 21절부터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모습에 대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 따라 말씀이 중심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성경 중심의 삶, 그 다음에 균형 잡힌 삶, 전인적인 삶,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리스도 중심의 삶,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좀 더 실천적인 내용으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사도 바울은 25절 내용에서부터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지요. 먼저 첫 번째는 거짓을 버려야 된다. 거짓을 버려야 돼. 세상에는 참과 거짓이 존재합니다.
아이들을 키워보니까 어렸을 때도 그 맑고 깨끗한 아이들이 어느 순간 조금 자라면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그게 자기 보호 때문에 그런 것인지 또 자기 합리화 때문에 그런 것인지 어떤 어린아이가 깜짝 놀라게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모든 부모들이 다 경험을 해봤을 텐데, 사람은 야, 그렇구나, 이 죄성이라는 것이 있는 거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그런 내용을 경험한 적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게 참과 거짓이 존재하면서 점점 참을, 옳은 것을, 바른 것을 따라가려고 하는 속성보다는 자꾸 거짓된 뜻으로 치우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면서 먼저 삶에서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거짓을 버려야 되겠다. 거짓을 버려야 된다. 그리고 항상 참된 것을 우리가 말할 수 있도록 힘쓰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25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것을 말하는 삶이라는 게 뭡니까? 결국은 진리를 따라서 사는 것이죠. 세상에서 완전하게 옳은 것, 변하지 않는 것, 진리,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뜻 가운데로 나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참된 것을 추구해야 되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거짓이 다 멀어져 가고 물러가고 참된 하나님의 진리가 세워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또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26절에서 말씀하는 것이 우리 삶에서 우리의 이 감정, 또 우리의 생각 속에서 나오는 바로 이 분화, 이거를 말해요. 분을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사람은 아무리 착한 사람도 화가 차면 화를 낼 수밖에 없어요. 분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선의의 화든 아니면 참지 못한 어떤 화든 분을 품게 되고 분을 내게 돼 있거든요. 그때에 결국 이 죄가 들어옵니다. 자기가 다스리고 있던 마음과 또 자기의 어떤 절제력들이 그때 깨질 때가 많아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실천적인 삶에서 그래서 26절에서 분을 안 낼 수는 없어요. 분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분을 내어도 죄는 짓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그 죄를, 그 분을, 그 화를 오랫도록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어떤 사람은 한번 분을 내고 화를 내면 몇 날 며칠 동안, 어떤 사람은 심지어 몇 달 동안, 아니 어떤 사람은 평생을 그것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다 아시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이름을 붙여서 우리말을 이름 붙여서 생긴 병명이 있어요. 그게 바로 무슨 병이냐면 화병입니다. 화병. 그 분과 화가 계속 쌓여가지고 이것을 버리지 못하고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병이 생기는 거죠. 병. 원인은 뭐냐? 원인은 화와 분입니다. 분을 내는 거. 화 때문에, 쌓여진 것 때문에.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빨리 화해하고 그것을 빨리 다스려라. 왜 그러냐? 그 이유까지 설명을 하는데, 그것이 오래 갈 때 마귀에게 틈을 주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 번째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그리스도의 삶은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이에요. 누구와 싸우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어떤 나라와 싸우는 게 아니에요. 마귀와 싸우는 영적 그리스도의 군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원수, 우리의 적인 마귀에게 틈을 줘서는 안 된다. 그때 뭐냐? 틈을 주고 허점을 주면 그때의 마귀가 공격해오기 때문에. 그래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여러분, 댐이 무너질 때 보면 한 번에 댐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씩 균열이 가다가 그 균열 속에서 틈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그 틈을 계기로 해서 그 어마어마했던 댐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런 사고가 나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보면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아주 작은 것으로 시작되지만 그것이 큰 사고가 되는 것이죠. 이유가 되는 것이죠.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은 뭐냐? 가장 먼저 우리 안에서 화와 분을 품지 아니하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 다음에 또 28절에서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도둑질하는 자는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도벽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도벽이라는 건 뭐예요? 다른 사람 것을 쉽게 내 것으로 만드는 것. 가장 쉽게 내 것으로 만드는 게 도적질 아니겠습니까? 수고하지 않고. 물론 도적질 하느라고 수고도 하긴 해요. 응? 그러나 땀 흘려서 벌어서 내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불법적으로 속여서 쉽게. 그러면 도적질하면 그것을 잃어버린 사람은 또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상처를 받겠습니까? 그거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극단적인 이기적인 마음이죠. 나의 욕심만 채우려고 하는 마음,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도적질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욕심이 있는 것이죠. 욕심이 윤리와 법과 모든 것을 다 깨뜨려 버리는 게 도적질이거든요. 그래서 도적질하지 말아라. 오히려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해라. 우리가 기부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 이 그리스도인, 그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이지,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도 다른 사람을 속여서 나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거, 여러분 이거 다 도적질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바가지를 씌워서 나에게 더 많은 이익을 내가 갖게 하는 거, 이거 도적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법대로 양심에 어긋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아니, 그래서 언제 돈을 벌겠냐고. 그래서 언제 부자가 되냐고. 그러니까 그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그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도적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29절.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언어 생활이거든요. 언어생활. 이 말씀 우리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29절 소리내서 읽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참, 예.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특권 중에 하나가 언어 아니겠습니까? 언어. 물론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따라서 하는 것, 그런 흉내내는 것이지 그들끼리 소통하는 언어는 아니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형상을 닮은 창조물이기 때문에, 피조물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이 축복의 선물을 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 그게 뭐냐? 언어 생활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새 사람을 입고 나서 제일 먼저 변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언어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말이 바뀌는 거죠. 그게 그 사람이 변화됐다는 가장 먼저 드러나는 변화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언어 생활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의 제목 중에 하나도, 하나님 오늘 나의 언어 생활이 내 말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29절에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그랬어요. 내 입을 더럽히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말. 그래 항상 말하기 전에 우리가 그 말에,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도록 생각하고, 그냥 우리가 아침에 기도하고 하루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무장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일이 그래서 중요해요. 어떤 중요한 비즈니스 사업적인 문제로 여러분 미팅을 할 때라든지 또 여러 가지 무엇을 할 때도 항상 먼저 기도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는 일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는 말, 언어를 통해서 덕을 세워야 된다. 그리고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쳐야 된다. 예, 오늘 여러분 언어 생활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30절에 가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근데 이제 영적인 내용을 말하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은 때로는 근심하는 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우리의 몸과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심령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되고, 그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일 중에 여러분 모든 내용 설명들을 다 통틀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언제 성령님이 근심을 하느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지 않을 때예요. 불순종할 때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려고 할 때예요. 하나님의 법을 앞세우지 아니하고 내 법을 더 그 위에 두려고 할 때 성령님은 근심하시는 거예요. 반대로 한 성령이 기뻐하실 때는 언제냐? 순종할 때죠. 말씀을 따라갈 때죠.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성령님을 근심하지 아니하게 하고 성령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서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32절 읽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32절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이 32절에 이 말씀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는 주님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친절, 그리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시는 이 말씀들을 이루는 삶, 이것은 죄인된 우리 마음 갖고 우리 노력 갖고는 안 되죠. 하나님의 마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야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그렇게 하라. 내 의지로는 완전한 용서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런 만한 능력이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그 은혜를 깨닫고 그 마음과 또 그 은혜를 따라서 그렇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것이 바로 이 오늘 설명을 드린 말씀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실천적인 내용이다. 이 말씀대로 여러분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